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과 북이 통일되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면 통일되었을 때 평양시장으로 영원히 영원히 당선될 것입니다. 영원하라. 어서 날래날래 눌러주시라요. 반갑습니다.
국정원 생활 어땠는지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국정원 생활할 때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 이모 옷부터 다 벗기잖아. 옷 다 벗기고 소지품 다 맡기고.
그 옷이 다 벗기고 거기서 옷을 다 갈아입히거든, 있지. 그런데 저기라고 그 중국에서 들어올 때 그 어느 식당을 들이쳐라. 그게 한국 식당이랬단 말인데. 그래서 그 브로커가 거기를 들이치라 해서 거기 확 달아 들어가는데 사장이 나와서 탁 막더라. 뭐 못 들어온다고 해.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기 생생한데 난 거기서 정신 잃었단 말인다. 내 여기서 무슨 잡히는구나. 거기서 병 얻었단 말인다 했지. 나가라! 막 소리치고 막 이러니까 나 했지. 거기서 정신 3일 만에 의식 차려보니까 한국 병원이더란 말인다. 거기서 병 얻어가지고서 이거 국정원에 와서 가지고도 이제 정신 상태가 제정신이 아니었거든, 이제. 너무 이게 시련을 많이 겪고. 근데
조사받을 때도 고통스러웠겠구나.
예, 고통스러웠다는 건 이게 앉았다. 또 다른 사람 들어와서 또 상담하고 거짓말 탐지기 다 들어갔댔어요. 저를 간첩이라고 이렇게 몰아가지고. 예?
누구를 신고하면 일찍 내보내요, 국정원에서. 그래서 서로서로 감시하게 만들어요.
그러게 했지. 그래가지고서 했지. 거기 오니까 옷을 다 벗고 그 국정원에 들어오면 일단은 그 엄숙하다 말한다. 사람 농담도 안 하고 엄숙하니까 나 분위기가 싸하니까 사람이 딱 긴장해지더라 말인다 했지. 그러니까 나 묻는 말도 대답하는 것도 어제 물어본 말이 또 오늘은 또 다르고 있지. 이러니까 자꾸 곱씹고 곱씹고 이러니까 또 간첩이란 말을 또 들었으니까 거짓말 탐지기에 또 들어갔댔단 말인다 있지.
맞아, 조사도.
난 그래 그때 거짓말 탐지기란 거 봤댔어요 있지. 그러니까 내 고장 사람들 다 있지. 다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것도 다 정확하게 다 해명되니까 또 직업 자체가 그러니까 사람들은 절 모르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다 해명되는데 또 오다 나니까 어떻게 여기 와서 또 만났어요, 그 여자를.
근데 처음에는 국정원 도착하자마자 조사를 안 해요. 1, 2주 동안은 약간 심리를 불안하게 딱 만들어놔요.
그래.
왜냐면은 탈북자들이 한국에 오면은 아, 한국 땅에 도착하자마자 자유라는 걸 딱 맛보게 하잖아요. 그러면 빨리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그렇게 진짜 삼국을 통해서 오랫동안 1년 3개월, 6개월, 1년, 심지어 어떤 분은 3년, 5년씩 있는 분도 있어요.
맞아.
그 감옥소에서.
맞아.
근데 국정원에다가 와서 이렇게 빨리 조사를 받아야 하나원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걸 모르니까 1주, 2주, 한 3주, 어떤 분은 4주까지도 그냥 불안하게 이 사람 심리를 그냥 자꾸 옆에서 체크하면서 감시하면서, 그리고 조사 들어갈 때는 밥을 같이 못 먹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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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방에 들어가서 그쪽을 넣어줘요.
독방 카메라 다 이래 있고 있지.
음, 음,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이 안기부란 소리도 이게 안기부라는 집인가 이렇게 있지.
음,
그래서 공포부터 턱 생기더란 말이야. 그런데 아들을 또 만났는데 나 아들하고 또 갈라져 있었댔거든.
음. 아, 좀 심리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나 독신들하고 또 이거네. 근데 부모 자식 간인데도 나 갈라놓다. 그 분원에 있고 저는 하나원에서.
좀 이해가 안 갔겠군요.
예.
음,
안 그렇게 어디 자식 간에도 이렇게 갈라놓는 거고.
음,
그러니까 자식을 또 조사하고 내하고 한계가 또 틀리단 말입니다, 있지.
음,
그러니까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또 틀리니까 또 간첩이라는 소리까지 또 들었으니까 나 있지.
음,
자꾸 유도신문해요.
그다음에 그 거짓말.
유도신문.
근데 저는 뭔가 그 베트남 캄보디아에 와서도 역시 그렇지만 그 남자들 머리를 제가 다 깎았어요. 그 하나원에서도 빠마도 다른 미용사를 데려다가 그 하나원에서 돈 문다 그랬다.
음,
그 돈 물지 마세요.
음, 음,
제가 다 빠마를 하겠습니다. 내가 다 빠마를 하고 다 이래 됐거든, 있지.
네,
거기서도 신앙생활 잘해서 종교 부분 있지. 그래서 다 불러드렸거든, 있지. 그래가지고서 있지. 정말 풍성하게 잘 돼 나갔댔어요, 이제. 저는 이렇게 사람들을 귀합하고 이런 건 좀 할 줄 알거든요.
음,
북한에서 살아남자니까 그런 것부터 배웠거든요, 있지. 그러니까 국정원 생활에서는 그저 고통스럽게 하고 나왔어요.
음,
고통스러워.
그 A4 용지를 처음에 한 50장을 줘요.
아유,
음,
그래서 먼저 북한에서 생활을 쓰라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중국에서 생활도 다 쓰라 그래요.
음,
그리고 나서 이거를 쓴 걸 다 기억을 못 하잖아요.
못하지.
그럼 이거를 뭐 2024년 뭐 5월 31일 몇 시에 갔다고 적혀 있네요 하면은 맞아요? 이러면은 그렇게 적었다고 하니까 네 맞습니다 이러면은 아 이게 아닌데 이러면서 또 다시 쓰게 해요.
음, 음,
유도 그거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 50장이 70장, 100장, 200장 늘어나요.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괴로운 거죠. 그럼 자꾸 유도 질문하고, 그럼 그 담당했던 분이 아 이분은 안 되겠네 하고 또 다른 분을 또 바꿔요.
네.
그러니까 조사관도 계속 바뀌고
사람이 머리에 혼돈 많이 가지나.
특히 그 심리적으로 불안했었는데 조사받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 네,
예. 네네.
전기 탐지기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심장 박동을 먼저 체크를 해요.
알겠습니다. 음,
자, 지금 심장 박동 본인이 지금 현재 70개입니다. 본인 확인하셨죠? 자, 그래가지고 자, 전기 탐지기 딱 한 다음에 자, 질문을 해요. 네가 질문했던 부분들을 요거 그때 잘못했는데 뭐뭐뭐 맞니? 하면은 그때 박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소리 지르고 때리진 않는데 소리 지르면서 종이를 던져요.
음.
그리고 다시 쓰라 그래요.
음,
그래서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아,
이게 북한 사람들이 제일 고통스러운 게 이게 쓰는 데서 가는 데마다 그 무슨 족보를 쓰라
아,
진짜요.
하지, 가는 데마다 쓰지.
엄청 많이 써요.
음.
아, 이게 사람 막 뚜껑 열리겠어요, 완전.
그러면 이제 거기서 3개월 있다 어디로 갔습니까?
하나원으로 갔지.
하나원에, 하나원 생활은 좀 간단하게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하나원에 갔죠. 하나원 생활도 그때도, 그렇지. 하나원 생활도 아들하고 그때도 갈라지고 밥 먹을 때만이 만나고 이랬댔거든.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때도 역시
음,
아이고야.
이게 사람 많은데 자꾸 공포스럽고, 예, 자꾸 사람 속을 피하게 되고,
아, 공부수. 예. 하나원에는 얼마나 있었습니까?
3개월.
그게 3개월 있었지.
3개월.
예.
3개월을 마치고 이제 그 아들하고 같이 이제 나오게 되었어요.
네. 그래, 나오게 됐지 뭐.
근데 왜 3개월이냐면 그 주민등록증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음,
호적을 하나 임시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성이 우리의 호적이 되는 거예요.
음, 음,
하나원에서. 그러면 그렇게 하고 집을 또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먼저 신분증이, 호적을 먼저 만들고 신분증이 나와야 집 배정을 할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3개월이라는 시간을 걸려요.
네. 그래서 어디로 배정을 받았습니까?
그 마산에 받았죠.
처음에 마산?
아, 마산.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집, 예.
어떠셨어요?
마산에서 새터민들을 총관리를 제가 했거든요.
음,
네.
아니, 처음에 왔을 때, 집 들어왔을 때 어떤 마음이었어요?
아, 집에 왔을 때 거기도 역시 14평이 됐어요.
몇 평이었어요?
예,
14평.
아,
14평. 그리고 그 밤에, 네네.
자, 아들하고 같이
음,
밤에 이게 왔으니까 나 있지.
음,
아, 그 다음 새벽에 더 일어나서 내려다보니까 13층이더라 말인다. 그런데 길거리를 보니까 나 사람들이 막 이렇게 걷고 이렇게 하고 이상하게 걸린 사람들 많더란 말입니다.
새벽에.
예. 그래 경찰서에다 전화했지 뭐. 형사님 이게 정신병원에 있는데 아닌가 하고.
아,
그 여기 운동하는 거 나는 정신 환자들이 사는 데인가 했단 말입니다.
새벽 운동하는 것을 이해를 못했다.
예, 그저 이거 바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을 왜 그거나 예,
운동기구.
아, 그게 정신병원으로 생각.
저 생각했단 말.
우리는 그렇게 안 하니까.
예.
이야, 북한에는 아침에 새벽 운동하고 이런 거,
북한은 운동이란 자체 없습니다. 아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째 이게 우리를 어찌 정신병원인데다 갖다 이 사람, 그 형사님 와보고 벨 그래. 저 사람도 운동한다. 아니 운동은 어찌 안 하지? 이게 잘 먹기 때문에 살이 쪄서 운동한다는 게지 뭐지.
이해가 안 갔겠습니다.
아이 리 안 갔지 뭐. 그는 짝 적당히 먹지 뭐라라. 저거로 자뚝 먹고는 저렇게 하는 거고.
아,
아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하면서도 또 한 정거장을 또 버스 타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 아니 이래 아줌마 어째서 그럼 운동하지 뭐 운동할 게면 걸어가지 왜 이거 차를 타는 거. 운동은 운동대로 따로 있고 아, 이렇다고 그러더라만.
따로 있고, 뭐, 걸어가면 될 텐데, 그것도 이해가 좀 안 됐구나.
예, 예, 예. 아, 그러네. 예, 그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제.